원형 경기장에서 제군들은 엄청난 고열에 마주칠 것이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간캐입니다. 주간캐인데 자락소스가 걸려가지고 십자군 간만에 왔습니다.
혹독한 원형 경기장에서 살아남는 자는 은빛 십자군의 일원이 되어 얼음 왕관 쓴 채로 신문에 나갈 것이다.
지금 냉법인데 뭐 자락소스까지야 뭐 대충 잡는 거지. 5089입니다.
폭풍 동굴의 가장 깊고 어두운 동굴에서 온 꿰뚫는 자 구름길스, 영웅들이여 전투에 임하게.
아직 티어를 못 먹어가지고 얘만 지금 4셋이 없어요. 다 샀는데 앞에 먹으면은 또 허리를 사야 돼서 손하고 다리는 아카본 가서 먹어야지. 언제 먹을지 모르겠어요. 뭐 레이드도 잘 안 다니는 판이라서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때 되면 되겠지 뭐. 언젠가 나오겠지.
5, 4, 3, 2, 1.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빡대일 소손 좀 빨리 떠줘라. 드빙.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이씨, 바로 소모돼버리네. 나한테만 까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맨날 나한테만 깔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마음을 단단히 먹게 영웅들이여, 두 배의 공격, 산성 아귀와 공포 비늘이 투기장으로
죽겠다 죽겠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들어온다네.
5, 4, 3, 2, 1.
대상이 없습니다.
물딩딩이 죽겠어. 풀렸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떨어져서 때려야지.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없냐? 드빙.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소손을 못 썼네. 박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숨어버렸네. 하나 좀 채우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고르모.
소개하려는 순간 공기마저 얼어붙게 하는 얼음 무밀스, 죽이지 않으면 죽을 걸쇠의 용사.
마지막이죠? 충돌할 때 이거 쓰면 되겠네요. 40초 남았는데 딱 맞네 시간이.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쿨이 딱 오겠네. 환복까지 시간이 오나? 아, 4셋이면 환복 쓰면은 딜이 더 올라갈 텐데. 얼방에 통하나? 거대 충돌 때 얼방에 통하나요? 모르겠다. 써봅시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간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자네 어디로 가냐 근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빡세 빡세.
조금 더 기다려야
근데 소손을 쓰지 않았어야 될 거 그랬나? 용심이 없냐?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소손을 그때 쓰는 게 아닌데 좀 아껴 써야 되는데. 근데 어쩔 거야 뭐. 소손이 언제 뜰지 모르니까. 아씨, 그 더럽게 안 떠.
끔찍한 괴물들이
대상이 없습니다.
떴긴 한데.
무릎을 꿇었네.
사슬 사슬. 자락서스. 얼방으로 회피되네요. 자, 다음이 자락서스인데. <laughs> 모두가 승리자인가? 어차피 뭐 대충 하는 건데, 대충 하는 거라. <laughs>
대흑마법사 윌프레드 비즐뱅이 다음 승리를 소환할 걸세.
얼마나 후진지 후진지 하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게나.
<laughs> 아마 군단쯤 가면? <laughs> 5년은 더 걸리겠네? 더 걸릴 듯.
감사합니다, 대영주님. 도전자 여러분, 소환 의식을 시작하겠어요. 이 의식이 끝나면 무시무시한 파멸의 수병이 나타날 거예요.
제이나가 냉법이라.
눈 크게 뜨고 보세요.
너프 먹은 거임. <laughs>
짜잔, 해냈어요. 이 엄청난 능력을 보세요.
제이나 버프해주면 유치원
소환의 대가 윌프레드 피즐백입니다.
투영 전당에서 뚝배기 터졌음.
너는 이제 내 부하다, 악마야.
<laughs>
보이지도 않는 놈 주제에 그렇게 까불더니 무덤을 파는구나.
아니, 그래도 내가 불러냈잖아.
서두르게 영웅들이여, 악마 군주가 뒤틀린 악마 세계로
5, 4, 3, 2,
가자.
차원문을 열기 전에 처치하기.
1.
불타는 군단의 에레다르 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영웅심 마법 있잖아 여기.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야, 뭐 이런 데 걸리냐?
오너라 자매여, 주인이 부르노라. 여기서 살을,
아이씨, 뭐 이딴 게 걸려. 이거 뭐지? 공격력 증가구나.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황철의 힘이 안 걸리냐 또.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살을.
핵심 필요할 때는 안 걸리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대상을 더 정해야 합니다.
누군 누구 날 배신.
수고하셨습니다. 필요할 때는 꼭 안 걸려.
윌프레드 피즐백을 잃은 일은 안 됐지만 흑마법으로 장난치는 자들에게 교훈이 되었을 걸세.
손가락 먹을까? 적중 치명 주문. 적중이 좀 부족하긴 한가?
자네는 승리를 거뒀어. 다음 도전을 해야겠지.
좀 먹읍시다. 응?
비열한 얼라이언스로 전설을 상대하는 악마 군주를 소환해 당장 죽음을 안겨주마.
못 먹었네? <laughs> 아, 먹었나? 먹었네. 이거라도 낄까요?
모두 쓰레기를 처리하는 악마 군주의 도움 따위는 필요 없다.
그거 좀이라도 올려야지.
덤벼봐라.
300.
모두 흥분을 가라앉히고 진정하십시오. 이 경기엔 아무 음모도 없었습니다.
이게 맞나 모르겠다.
저 흑마법사는 얼라이언스와 상관없이 행동한 겁니다.
9.76인데.
마상시합은 계속 진행되어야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하세요.
상인? 자, 이렇게죠? 자, 자락서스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10인이라 뭐 금방 끝나네요. 1분 20초밖에 안 걸렸는데, 아씨, 뭐 중간에 분단 불꽃 걸려가지고 딜 하나도 못했어. 가만 있어봐. 문양연구? 아, 못 만들구나. 가만 양피지를 더 모아서 문양연구 하나 하고, 이거 문양은 다 만들어 놓은 게 좋겠죠? 주간캐, 탱일.
반가워요.
뭐야, 없어.
반가워요.
잉크 상인인가?
함께하기.
20개 좀 사놓읍시다.
편안한 여행 되세요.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스톰윈드로 귀환.
조심해서 가세요.
자, 던전을 또 가볼까요? 던전 캐도 해야 되나? 뭐 꽤나 기다려야 되니까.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주간캐만 좀 해봤습니다. 자, 냉법인데, 냉법이 의외로 그럭저럭 할만한 것 같아요. 뭐 좋은 건 아닌데, 뭐 딜킹 먹을 정도는 아니지만 민폐디를 면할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기회가 되면은 어랑을 한번 냉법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마칠게요. 끝.